안녕하세요. AIoT Mate입니다. 오늘은 ROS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ROS는 로봇에 적합한 오픈소스 운영체제로 다양한 로봇 시스템을 유연하게 개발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주요 특징은 분산 아키텍처로 구성되어 있어 여러 프로세스가 노드라는 단위로 나뉘어 동작하고 다양한 프로그래밍 언어로 개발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확장성이 뛰어나며 누구나 자유롭게 수정하고 상업적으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ROS의 아키텍처는 세 가지 레벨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우선 calculation graph 레벨은 노드 간의 통신과 데이터 흐름을 담당하는데요. 왼쪽의 노드는 중앙의 토픽을 통해서 오른쪽 노드로 명령이 전달됩니다. 이외에도 서비스, 메시지 기록 패키지, 매개 변수 서버, 노드 관리자 등 다양한 방식으로 통신이 이루어집니다. 다음은 파일 시스템 레벨로 ROS에서 코드와 실행 파일이 실제로 저장되는 계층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구조는 ROS의 모듈화와 재사용에 용이합니다. 마지막으로 오픈소스 커뮤니티 레벨은 주로 개발자들의 지식, 코드, 알고리즘 공유 등이 이루어집니다. 다음으로는 ROS의 통신 메커니즘으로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첫째, 토픽은 publish, subscribe 방식의 비동기 통신이며 센서 데이터처럼 실시간 stream 전송에 유용합니다. 둘째, 서비스는 request, response 기반의 동기 통신 방식으로 예를 들어 어떤 특정 작업을 요청하고 결과를 기다릴 때 사용됩니다. 셋째, 액션은 실행 중 피드백을 주고 중단도 가능한 구조로 예를 들면 로봇 팔의 경로 이동 같은 복잡한 작업에 활용됩니다. 다음은 각 방식의 특징을 정리한 표입니다. ROS에서 자주 쓰이는 도구들도 중요합니다. Launch file로 여러 노드를 동시에 실행할 수 있고 TF는 로봇의 여러 좌표계를 시간 기반으로 추적하며 RViz는 3D 시각화 도구, Gazebo는 물리 기반 시뮬레이터입니다. 그리고 내비게이션은 로봇의 위치를 바탕으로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사용되며 MoveIt은 로봇 팔의 경로 계획 등에 매우 많이 사용됩니다. 오늘은 ROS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았는데요. ROS에 관련해서 문의사항이 있다면 댓글이나 아래 이메일로 연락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